안녕하세요, 우리 성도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오늘 뉴욕은 날씨가 좋았는데 어떻게 친구들이나 또 가족들하고 좀 산책도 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네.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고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와 동행해 주시고 또 좋은 날씨도 주셔서 또 우리의 마음을 또 refresh 시켜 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밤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Walking in the wilderness, surrounded by words fondness, weary by my sinful ways, heaven seems so far away. But Jesus showed a smiling face, set free my soul from sin and death. And through the Spirit's warm embrace, I become God's dwelling place. What matters where we are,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Through the fire, through the storm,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But Jesus showed his smiling face, set free my soul from sin and death. And through the Spirit's warm embrace, I become God's dwelling place. What matters where we are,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Through The fire, through the storm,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As the manger held the holder, Savior and the maker of this world. Heaven in me, heaven in you, kingdom of God in the midst of us. What matters where we are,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Through the fire, through the storm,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What matters where we are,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Through the fire, through the storm, where Jesus is, it is heaven there, here and now, here and now.
아멘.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명기 말씀이죠. 신명기 십이 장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여기에서는 우리가 저마다 자기의 소견대로 예배를 드리지만 거기에 가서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신 땅에 아직 이르지 못하고 그곳에서 누릴 안식을 아직 얻지 못한 지금은 당신들이 소견대로 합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에 정착할 때에는 또 주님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들의 위협을 물리치시고 당신들에게 안식을 주셔서 당신들을 평안히 살게 하실 그때에는 당신들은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모든 것, 곧 번제물과 화목제물과 십일조와 높이 들어 바치는 곡식제물과 주님께 바치기로 서원한 모든 서원제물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두려, 두려고 선택하신 그곳으로 가지고 가서 바쳐야 합니다.
거기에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즐거워하십시오. 당신들만이 아니라 당신들의 자녀들, 남종과 여종, 당신들처럼 차지할 몫이나 유산도 없이 성 안에서 사는 레위 사람을 다 불러서 함께 즐거워하십시오. 당신들은 당신들이 택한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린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의 지파 가운데서 한 곳을 택하실 터이니 그곳으로 가서 번제를 드리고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한 다른 모든 것을 지키십시오. 당신들은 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복을 따라서 마음에 내키는 대로 성 안 어디에서든지 짐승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정한 사람, 정한 사람이든지 부정을 탄 사람이든지 모두 다 노루나 사슴고기를 먹듯이 잡은 짐승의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못합니다. 물처럼 땅에 쏟아 버려야 합니다. 당신들이 십일조로 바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서원하고 드린 갖가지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과 높이 들어 바치는 곡식 제물은 성 안에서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먹도록 하십시오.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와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 사는 레위 사람과 함께 먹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높이 들어 바친 모든 것을 즐거워하십시오. 부디 당신들을 그 땅에 사는 동안에 레위 사람을 저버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당시 하나님이 장소를 고집하시는 이유, 하나님이 장소를 고집하시는 이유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떠돌았죠. 믿음의 시험을 거치고 훈련을 거쳐서 이스라엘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나안은 안식과 평안의 상징이죠. 광야는 이스라엘이 거쳐야 되는 곳이지 쭉 살아야 되는 거주지는 아니었죠. 이스라엘의 거주지는 하나님이 유업으로 유산으로 주신 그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묘사된 이 제이의 소위 간, 에덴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곳이다. 자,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이 오랫동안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땅이, 땅이 아니라 우상의 땅으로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마을 곳곳에 그리고 산마다 우상이나 제단들로 가득 차 있었죠. 돌로 만들어져 있는 우상도 있고 뭐 나무로 깎여져 있는 것도 있고 가나안에는 가는 곳마다 우상들, 제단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랫동안 그렇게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렇게 우상들을 섬기게 되면 헛된 우상들을 예배하던 가나안, 이제 다시 이스라엘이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땅으로 회복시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왕이 되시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예, 제일 중요한 것은 예배죠, 예배. 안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번제, 화목제, 십일조 거제, 또 서원제물 이런 것들을 예물로 바치면서 예배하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에 속한 모든 사람들, 부모와 자식들, 또 남종, 여종, 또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레위인들까지 다 함께 모여서 축제가 펼쳐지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의 예배 문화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생각해 볼 지점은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이 딱 이 한 곳에서만 예배하도록 그 찾아가라고 그 장소를 택하신 걸까 하는 어, 질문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 군데서 예배했던 그 당시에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 숭배 방식과의 차별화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여러 군데 우상을 뒀죠. 그러니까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 이렇게 많은 우상들을 만들어낸 걸까요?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 이유 아니겠습니까? 하나는 불안하니까, 또 하나는 편리하니까. 자, 우상이 많다는 거는 자기들의 그 삶의 필요를 채워줄 그런 각종 삶의 요소에 따라서 신들을 그때그때마다 불안하니까 만들어낸 거고, 또 멀리 가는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집 가까운 곳에 많이 세워둔 거겠죠. 그러니까 불안함 때문에, 편리함 때문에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은 반면에 여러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 섬기면 되니까 여러 군데 하나님의 형상들을 굳이 만들어 둘 필요가 없는 거죠. 또 더더군다나 예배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어떤 편안함이나 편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서원하면서 다짐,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라는 거를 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한테 가르쳐 주기를 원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배의 중심이라는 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하신 거죠. 하나님을 향한 감사, 헌신의 예배. 자, 이건 편하게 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시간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는 그런 행위가 뒤따라야 된다는 걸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감사와 사랑이라는 것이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유 너무 중요한데 이 두 번째 이유가 뭘까? 자, 요거는 내일 주일 예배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d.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면서 혹시라도 편리함에 여러분들이 젖어 들어간다면 이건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온라인 예배는 우리의 편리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을 이렇게 다짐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가 좋아요라고 할 때 그 좋다는 이유가 내가 집에서 편안한 옷차림으로 편하게 예배를 시청할 수 있어서 라고 한다면 그것은 결국 또한 나를 만족해 하는 또 다른 우상숭배가 될 수 있는 거죠. 온라인 예배든 오프라인 예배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땅한 예의와 정성을 갖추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선물로 주시죠. 밤 열 시 기도회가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In Christ alone will I glory, though I could pride myself in battles won. For I've been blessed beyond measure, and by His strength alone I overcome. Oh, I could stop and count successes like diamonds in my hand, but those trophies could not equal to the grace by which I stand. In Christ alone, I place my trust and find my glory in the power of the cross. In every victory, let it be said of me, my source of strength, my source of hope, in Christ alone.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아멘. 우리 이제 세 가지 기도 제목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어, 정말 빼앗기지 않고 그 기쁨이 오히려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할 수 있는 기쁨 주신 거 감사드리고 또 이 기간 동안에 예배 진정한 회복을 위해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예배할 수 있는 공동체로 그 부르심을 받아, 그 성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정말 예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거듭 태어나게 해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이 정말 한 곳으로 찾아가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온라인으로 비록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정말 우리의 예배가 정말 신령과 진정의 예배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는 예배로 회복되고 거듭나기 원합니다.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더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과 기도와 정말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멈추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우상에도 마음 뺏기지 않고 정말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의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라 주님을 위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예배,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두고 주님 앞에 한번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뉴욕, 뉴저지 이 지역, 그 코네티컷 이런 지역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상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그런 죄악들로도 가득 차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아버지, 드러난 죄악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우상들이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들과 모습들로 점점 세상이 변해가는 모습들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나안화 되어가는 이런 땅들을 봅니다. 그런 세속화되어가는 이 땅 가운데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원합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심 받기를 원합니다. 우상을 타파하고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의 예배자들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시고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세 번째 마지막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 되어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번제 헌신, 십일조의 희생, 화목제의 감사, 또 자원제의 기쁨이 넘치는 그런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같이 다양한 사람들이 순으로 목장으로 모여있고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한 곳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을 함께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번제의 헌신, 화목제의 그런 감사와 서원제의 결단들이 있고 십일조와 희생을 드릴 줄 아는 그런 희생의 마음도 있는 그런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그렇게 영적으로 새롭게 세우시고 거룩한 예배자들이 모이는 교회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비록 온라인이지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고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을 통해서 불안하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정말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깨달으며 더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가고 기도함으로 나아가 주의 긍휼과 자비하심과 은혜를 받아 누리며 기쁨을 누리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공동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자유롭게 기도하고 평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어, 오후 한 시 반에 우리 주일 온라인 예배 함께 정성으로 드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